이거 차라리 윈스턴이 진짜 뽕 받고 멀리 뛰어줘야 될 것 같은데?
호그 왼쪽에 딸핀데? 어, 죽였네?
또 죽었어.
들어가자. 윈스턴 빨리 오셈.
이제 따개비 깨줄게.
3초 후에 뿌린다.
따개비 다 깼어.
뛰어, 뛰어, 윈스턴. 지지지지지지.
안에, 오른쪽 안에 저거, 나이스.
거점에 아나 혼자임. 아나 빼이다. 온다, 큰 거 온다.
왼쪽.
호그 잔다. 큰 거 온다!
정면.
괜찮, 괜찮.
오케이, 난 살았고. 기다렸다 가자, 기다렸다.
나도 살았지렁이.
정면에.
지금 수혈해주는 중.
오케이.
거의 사랑의 교회.
가자.
적십자.
아까 이거 따개비부터 일단.
아, 왜, 저 바스티스도 있는데?
따개비.
바스티온이구나. 둘이 비슷하죠? 나 궁참.
자폭 던진다잉.
이거 윈스턴, 어? 그거 받고 점프 점프하면 될 것 같은데? 디바 일단,
바꿨어, 파라로.
윈스턴 왔나?
파라로 바꿨다고.
아, 그래? 그럼 디바 줄게. 야, 나 빗 맞는다. 저기 무적존이야, 무적존. 신성구역임. 나이스. 오케이, 그렇노.
나이스.
신성구역을 넘봤다. 열어. 나 궁 있어. 나 궁 있음. 아, 내 몸에 막 이상한 거 붙여요. 꽁꽁 얼어라. 아, 막혔어. 디바이 개 같은. 아무튼 우리 팀 오고 있다. 4연속 질풍참 보여주나? 이키레키. 손흥민 보여주나? 아, 손흥민 전삼. 안 돼. 메르시. 일단 호그 얼려. 좆됐다. 에라이. 까비.
어이? 저 내 노근본 에코 새끼는 뭐야 저거. 까비. 손흥민 잘했는데.
<clears throat> 가보자 가보자.
하고 한번 들어가 보자고. 야, 포탈 거점에 깔아줄게.
일단 바로
기다려봐. 들어간다.
좆됐다.
이야.
아, 나만 들어가는데? 우리 팀 배신함. 오, 순간이동기. 바로 타, 바로.
바티컷.
어, 깨졌는데? 지금 우리 팀 지금 온몸에 스크래치 나는 중.
겐지 딸 겐지 딸.
힐 켰다, 힐 켰다.
준비필 준비필.
어, 라인이 너무 굳건한데? 라인 존나 굳건함. 아, 씨발, 바로 넘어갔고.
아, 라인 개주밥 개주밥. 어.
지금 소나무 하나 넘어갔다고. 바로 이속켜, 이속.
바티스피.
오케이, 나이스.
뛰어, 뛰어, 뛰어.
아이, 죽으면 안 되지.
괜찮, 괜찮. 우리
야, 맥크리야 2층 자리 어떻게 못 잡냐? 맥크리가 포지션만 잡아주면 될 것 같은데?
맥크리가 2층을 어떻게 가?
날라가, 날라가.
야, 오케이. 싹 싹 싹. 지금 해볼까?
씨발, 아이고.
까비, 까비.
아, 오케이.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흥민이 죽었다, 흥민이.
들어가, 이거.
손흥민 다운, 손흥민.
궁 제대로 들어갔다, 이거. 궁 제대로 들어갔다.
얼었다, 얼었다.
아,
불알 얼었다. 꽁꽁 얼었다. 다우니 주니어.
오마야, 손흥민 제발 그만 괴롭혀라 씨발. 손흥민만 잡아, 손흥민만. 이거.
쟤 죽였어, 갓난년, 이거.
나이스. 메이 잡으면 이길 것 같은데 이거.
메이피, 메이피!
놀아보자. 상대 포탑 개프리딜. 어, 깼다, 깼다. 레킹볼 무한으로 도는데?
이렇게, 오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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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그치, 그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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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laughs>
어, 개밀었노.
돌아버리겠네.
근데 그 상대 탱커 있어서 우리도 똑같이 밀림. 내가 봄.
어.
루시우 잘하는 척하는 법. 쉬프트 존나 누르면 잘해 보임.
아, 쟤 안 나가냐?
나가.
야, 겐지 거점 뛴다.
겐지 뺐음.
에잉, 저.
빤스런. 존나 침.
아, 굶겼다. 윈스턴 힐을 아무리 줘도 피가 안 차는데?
어.
루시우 특. 힐이 안 돼.
저 죽여, 저 개 같은 년 죽여, 죽여.
아, 나이스. 흥민이 잘 가고.
죽어.
이거리기노.
다들.
네, 수고요.
나이스. 상대 답답하다, 지금. 좆됐다, 나는. 아싸, 무적이다.
꽁꽁 얼어라. 오, 레킹볼 안으로 넣는 거 뭐야? 야, 근데 우리 초필살기 썼는데? 흥분해서 애들 궁 다 써버렸어.
후!
궁은 다 써버리. 알려줘.
얼려 얼려 얼려. 아이싱 아이싱.
얼었다, 얼었다, 얼었다.
안 얼었잖아.
쟤가 너무 분노에 휩싸인 거임.
나이스 아이싱. 솔저 2층.
아, 용 뭐야? 와가테키오도 안 들렸는데.
까비.
드르렁. 1 격돌 중.
지금이 기회야. 상대 한 명 나갔다.
어, 나갔네? 할만하다.
졌다 근데. 우리 이미 3명이 나가있는 상태였다.
까비. 맛있는 거. 지뢰 제거반. DMZ 지뢰 제거반. 돼지쉑. 까비. 애들 다 드르렁 했는데. 아, 한조가 안 누웠네. Oh my god. 요놈 새끼, 요놈. 바로 그냥 무새끼야.
무어임.
들어가자. Oh my god. 원숭이 내가 족칠게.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뭘 처먹은 거야?
ROGUEGRL님 어서오세요.
나이스. 바로 물리치료. 빠라바. 순동기 어딨어, 순동기. 깨졌구나.
네미. 얼어라. 들어가자. Oh my god. 뭐야, 나 왜 여기 있어? 뭐야, 아무도 없잖아. Nice. 윈스턴 잡았음. 와, double kill. 궁으로 double kill 했다. Heal 넣지 마라, 아나. 응? 저기 멀리서 저격으로 heal을 찍찍 하고 있네. 상대 벌벌 떠는 거 봐라. 두려움에 떨어라. 아니, 10, 10, 10 새끼. Calling me space sing. 약간 오페라 유령인데?
키키키키키키키키.
뭐 어디 갔노? 개새끼. 냉동인간으로 발견돼.
공구마.
매트릭스 내려라. 버릇없는 새끼. 이 새끼 어깨빵 치고 가는 거 봐라. 헤헤헤헤헤. 족밥식. 아무것도 못하죠?
시발리할 동금아 없나.
밥 먹을 건데 이제. 꽁꽁 얼어라. 너도 얼어라. 나이스.